Good morning. 저는 지금 머리를 염색하러 가고 있습니다. 진짜 ash gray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사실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제 머릿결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. 오늘 비가 아침부터 엄청 오고 바람이 막 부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요. 일본에서 미용실이나 이런 걸 가고 싶으신 분들은 hot pepper라고 해서 호토페퍼라 그러는데 그걸로 쿠폰을 하고 예약을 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것저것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 팁은 미용실 첫 번째로 가는 손님, 그러니까 방문 신규 회원한테는 좋은 쿠폰들이 많아요. 그래서 많은 일본인들도 막 계속 미용실을 돌아다니면서 다 신규 회원 쿠폰으로 할인받으면서 이제 머리를 하는데 그 방법도 추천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머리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핀으로 묶어놨어요. 제 머리는 얼마나 빗자루가 될 것인지 기대를 해봅니다. 오늘의 미용실은 여기입니다. nayuta? 맞나? 들어가 볼까요? 오, 저기 있네요, 저기. 3回ぐらい電話したんですよ、でも。
ごめんね、いつ？
いつ？今日2回で、先々週1 回やったんですけど、また繋がらなくて。
ああ、そうなの。
おお。
だけど、本当に動画撮
<laughs> 動画撮って。
ってどうするかい。
撮っては、載せます。
ここに手を入れられますよ。
あは。
はい。多分あなたそうやな。半年後にはもう切ってると思う。 <laughs> ショートカットになっちゃうやろ。
あー、ダメ。ショートからやっと伸ばしてきたのに。ショートの時すればよかった。あー、切りたくない。
でも切ってる人もいっぱいいるでしょ。
ですね。
短い人、ボブでカラーしてる人が多いやん。
うん、確かに。
APU ってね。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。準備してきますね。
はい。
でも嬉しい。この間も来たぞ。
この間も何ですか、ブリーチが
なあ。
アッシュですか？
ええ、アッシュで、やっぱりそんな色で、そのグレーの色で。
うん。うん。
여기 색깔이 빠지고 있어요. 원래는 갈색이 아니지. 애쉬로 할 건데 만약에 금발이 마음에 들면 금발로 끝낼래. <laughs> 모르겠어요. 근데 애쉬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 일하기 전에 그래도 한 번쯤은 이렇게 탈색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 아, 진짜 너무 못생겼다.
明るくなっていくのがシューってわかると思う。
すごい色。 <laughs> お、グレーですか？
そうです。
早速。이제 머리 말리고 그다음에 한 일주일 지나면 엄청 밝아진대요.
それだと、それだけ5000円ぐらいですね。
여기 비었어. 오. <laughs> 오.
あ、いいかも。
あ、かわいい。
かわいい。はい、できました。
イエーイ。お、服着替えないと。
いいわ、これでかわいいわよ。
明るくなった。あ、やっぱ巻いた方が可愛いな。
またもかわいいですね。
うん。
少しでいいから。
오늘 원래 머리하고 얌전히 <laughs> 집에서 공부할 생각이었는데 안 되겠어요. 되게 옷을 갈아입고 일단 제가 나올 때 비가 막 내리쳤거든요. 옷을 갈아입고 카페를 가든지 뭐든 하든지 아무튼 머리가 너무 아까워. 짠! 옷을 갈아입고 금색으로 맞추고 커피 마시러 가야지. 아이스 카푸치노.